저는 십삼 학번 미디어 연기과 이번에 이번 영화의 연출을 맡은 김만재입니다. 어, 이번 영화를 찍게 된 계기는 어, 뉴스에서 학생들이 선생님을 많이 어, 때리고 욕하고 어, 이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그런 짓을 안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영화를 만들었고요. 지금은 첫 촬영인데 아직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 일차에서 첫 촬영인데 아직 할 건 많은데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 제목은 어, 아직 정확히 정해져 있진 않은데 가제로 선생님, 선생 윤석진 교수님이 어, 추천해 주셔가지고 지금 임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송연기과 일 호학번 송민석입니다.
미디어 연기과, <laughs> 미디어 연기과죠.
네, 미디어 연기과.
네, 미디어 연기과 일 호학번 박차희입니다.
네, 어, 일단 제가 선생, 선생님이라는 단편 영화에서 풀어낼 캐, 풀어내는 캐릭터는 좀 집안에서는, 그러니까 여자친구 이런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는 굉장히 부드럽고 좀 닭살돋을 정도로, 예, 좀 착한 사람, 사, 착한 사람처럼 막 많이 비춰지려고 노력을 했고요. 어, 학교 밖에서는 누구나 그렇듯 그냥 일반적인 선생님, 예, 그렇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외적으로도 안경이나 머리색, 그리고 스타일, 그리고 양복 이런 것도 최대한 외적으로 선생님이랑 다가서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네, 내적인 면으로서는 대사를 칠 때, 네, 화를 내면서도 선생님이라는 그 교권, 교직 그런, 그런 무게중심을 최대한 안 잃게 하기 위해서, 네, 대사 연습을 열심히 했습니다. 네.
제가 맡은 역할은 혜령이라는 역할이고요. 어, 주인공인, 남자 주인공인 윤석의 여자친구이자 예비 부인이 되려고 하던 와중에 이제 윤석이가 겪는 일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이 두 사람의 관계가 변화가 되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음, 제가 이 영화에서 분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laughs> 여자 주인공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laughs> 여자 주인공이 아니라서 이제 뭐 크게 나오는 사건은 없지만 이제 윤석이의 사생활, 사생활적인 면과 이제 공적인 면의 이제 차이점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면을 잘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